이사야서 50장입니다. 이사야서 50장 1절에서 11절까지 말씀, 제 성경책으로 1029쪽입니다. 구약성경 1029쪽입니다. 이사야서 50장 1절에서 11절 마지막 절까지 말씀입니다. 예, 구약성경 1029쪽입니다. 예, 우리 다 찾으셨으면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내가 너희의 어미를 내보낸 이혼 증서가 어디 있느냐? 내가 어느 채주에게 너희를 팔았느냐? 보라, 너희는 너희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팔렸고 너희의 어미는 너희의 배역함으로 말미암아 내보냄을 받았느니라.
내가 왔어도 사람이 없었으며 내가 불러도 대답하는 자가 없었음은 어찌 되냐? 내 손이 어찌 짧아 구속하지 못하겠느냐? 내가 어찌 건질 능력이 없겠느냐? 보라, 내가 꾸짖어 바다를 마르게 하며 강들을 사막으로 되게 하며 물이 없어졌으므로 그 물고기들이 악취를 내며 갈하여 죽으리라.
내가 흑암으로 하늘을 입히며 굵은 베로 덮느니라.
주 여호와께서 학자들의 혀를 내게 주사 나로 곤고한 자를 말로 어떻게 도와줄 줄 알게 하시고 아침마다 깨우치시되 나의 귀를 깨우치사 학자들 같이 알아듣게 하시도다.
주 여호와께서 나의 귀를 여셨으므로 내가 거역하지도 아니하며 뒤로 물러가지도 아니하며
나를 때리는 자들에게 내 등을 맡기며 나의 수염을 뽑는 자들에게 나의 뺨을 맡기며 모욕과 침뱉음을 당하여도 내 얼굴이 가리지 아니하였느니라.
주 여호와께서 나를 도우심으로 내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내 얼굴을 부싯돌같이 굳게 하였으므로 내가 수치를 당하지 아니할 줄 아노라.
나의 의롭다 하시는 이가 가까이 계시니 나와 다툴 자가 누구냐? 나와 함께 살지어다. 나의 대적이 누구냐? 내게 가까이 나아올지어다.
보라, 주 여호와께서 나를 도우시리니 나를 정죄할 자 누구냐? 보라, 그들은 다 옷과 같이 헤어지며 좀이 그들을 먹으리라.
너희 중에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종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자가 누구냐? 흑암 중에 행하여 빛이 없는 자도 여호와의 이름을 의뢰하며 자기 하나님께
의지할지어다. 보라, 불을 피우고 횃불을 둘러 띈 자여, 너희가 다 너희의 불꽃 가운데로 걸어가며 너희가 피운 횃불 가운데로 걸어갈지어다. 너희가 내 손에서 얻을 것은 이것이라. 너희가 고통이 있는 곳에 누우리라. 아멘.
읽어도 무슨 말씀인지 누구에게 하시는 말씀인지, 그죠? 근데 어려운 말씀 아니에요. 제가 어렸을 때요, 저희 집 수조에 보면은요, 한자로 이런 게 써 있었어요. 복자가 써 있었어요. 복자가. 얼마나 이제 복 받는 거를 좋아했으면 우리 수조에 우리 어르신들이, 우리 조상들이 어디다 이렇게 복자를 써놨을까요? 갑자기 그 생각이 나면서, 우리가 참 이 복 받기를 다 원하는데 복은요, 무엇을 먹느냐에 따라 달려있구나, 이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건강의 복을 얻기 위해서 우리가 좋은 음식을 찾아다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우리에게 영원한 우리 영혼의 건강을 위해서는 우리가 무엇을 먹어야 할까요? 시편 기자는요, 내가 주의 말씀이 꿀송이보다도 더 달다고 말했어요. 그리고 내가 주의 말씀을 사모함으로 입을 열고 헐떡거리면서 주의 말씀을 먹었다고 말합니다. 또 하나님은 말씀하기를요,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이렇게 말씀해요. 즉 여호와의 말씀을 너희가 먹어보라는 거예요. 체험해보라는 거예요. 맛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말씀은요, 우리에게 첫째로 구원을 주십니다. 또 생명을 주세요. 우리 삶을 인도하시고요, 우리 삶의 빛이 되시고, 우리 삶의 장애물을 제거하시고, 나에게 원수의 공격을 이길 힘이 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광야에서 먹을 것이 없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말하기를 뭐라 그러냐면, 하나님, 우리가 먹을 것이 없어서 하나님 못 섬기겠습니다. 지금으로 말하면 무슨 말씀이냐면, 하나님, 내가 가난해서 하나님 못 섬기겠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어떡하냐면, 그래? 그렇다면 내가 너희에게 매일 아침마다 먹을 거를 내려줄 거야. 부족함이 없이 먹을 거를 내려주고 너희가 나를 온전히 섬기는지 내가 한번 보겠다 그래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그날 이후로 먹을 것에 대해서 걱정할 필요가 없었어요. 그런데 이들이 먹을 것이 풍성해져서 하나님을 잘 섬기는 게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이 주신 그 음식을 하찮은 음식으로 여겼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이들은 부족한 것이 없었지만 하나님을 온전히 경외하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이 이들에게 말씀하세요. 내가 너희에게 매일같이 만나를 내려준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인생인 줄을 너희가 알게 하려 하려고 내가 너희에게 매일같이 만나를 내려주고 그 시험을 했다고 말씀합니다. 즉 하나님의 백성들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사는 자들입니다. 아마도 여러분 이런 경험 있으실 거예요. 마음이 무너지고 아무 소망이 없고 빛이 없고 좌절될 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면 우리 안에 빛이 생기고 소망이 생기고 마음이 평안해지는 경험을 여러분 해보셨을 겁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자녀들이 사는 비결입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가장 귀한 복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먹는 자들이 가장 귀한 복을 받은 자들입니다. 그리고 그 힘으로 사는 자들이고 그 말씀을 전하는 자들이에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길요, 너희가 바로 택하신 백성이요 왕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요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이라고 말씀합니다. 이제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아름다움이, 하나님의 사랑이 선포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무수한 말씀을 하십니다. 무수한 말씀을 들려주셨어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그 말씀을 대하는 우리의 믿음입니다. 광야의 이스라엘 백성이요, 하나님을 향해서 원망하다가 불뱀에 물려서 죽어가고 있었습니다. 예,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태는요, 뱀이 자신들을 물고 있는 상태예요. 죽어가는 상태입니다. 이때 하늘로부터 들려온 하나님의 말씀은요, 장대에 달린 그 놋뱀을 바라보는 자마다 다 살아날 거라는 말씀이 들려졌어요. 이때 이스라엘 백성의 반응은 두 가지였습니다. 한 부류는요, 여전히 자신을 물고 있는 그 뱀을 바라보면서 죽겠다고 아우성치는 무리가 있었어요. 그런데 한 부류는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놋뱀을 바라보고 살아난 자들입니다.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은 어디에 서야 되겠습니까? 오늘 우리에게도요, 똑같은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어떤 자들은요, 하나님의 말씀보다 자신을 바라보고 자신의 환경을 바라보고 원망하며 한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자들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감사함으로 그 말씀을 받아들임으로써 하나님이 하시는 놀라운 일들을 보는 자들이 있는 거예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신 분이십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요, 창세전부터 온 인류의 역사를 계획하시고 지금도 하나님의 뜻대로 이 역사를 운행해 가고 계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이 세상의 문을 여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이 문을 닫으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그 역사를 통해서 지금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세요. 하나님은 끊임없이 선지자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실 일을 미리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미리 말씀하신 이유는 그 일이 성취되었을 때 너희가 오직 나를 믿으라고, 구원의 하나님 나만 바라보라고, 나를 경외하라고 하나님은 미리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뜻은 재앙이 아니셨어요. 그들에게 생명을 주며 복을 주며 평화를 주기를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은요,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졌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왜 그랬냐면 그들은 지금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있는 자신들의 그 상황을 보고 하나님을 믿으려고 하지 않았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생각하기를요, 세계 최강인 이 바벨론보다 더 강한 나라가 없는데 하나님이 어떤 나라를 들어서 이 바벨론을 물리치시고 우리를 이 바벨론의 손에서 구원해낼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했어요.
우리가 바벨론의 포로가 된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버리셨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잊으셨기 때문에 지금 내 형편이 이렇게 됐다고 이들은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은 이들에게 다시 말씀하시는 거예요. 오늘 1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 이르세요. 내가 너희 어미에게 이혼 증서를 준 적이 있느냐는 거예요. 너희 어미는 유다 나라를 말합니다. 내가 너희 나라를 내쫓은 적이 있냐, 이혼 증서를 준 적이 있냐는 거예요. 또 하나님 말씀하시기를 내가 빚을 못 갚아갖고 채주에게 너희를 판 적이 있냐, 이렇게 말씀해요. 옛날에는요, 부모가 빚을 못 갚으면요, 그 빚쟁이들이 자녀를 잡아갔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그러는 거예요. 내가 빚을 못 갚아서 너희를 바벨론에 판 적이 있느냐? 그러시면서 너희가 지금 바벨론 포로가 된 것은 너희 죄악 때문에 너희가 팔렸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요, 그래도 내가 너희를 구원할 것이라고 70년이 지나면 너희를 구원할 거라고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세요. 그런데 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아무 대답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응답하는 자가 없어요. 왜 그럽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버리셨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께서 나를 잊으셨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에요. 그러자 하나님은요, 또 말씀하십니다. 이전 일을 기억해봐라. 내 손이 짧아서 너를 구원하지 못하겠냐? 하나님 그러시는 거예요. 온 천지 만물을 만든 내가 내 손이 짧아서 너를 구원하지 못하겠냐? 내가 너를 거기에서 건질 능력이 없어서 너를 구원하지 못하겠냐? 너 한번 생각해봐라. 내가 그 홍해 바다를 마른 땅처럼 만들어서 건너가게 한 거를 너 한번 생각해봐라. 내가 요단 강물을 꾸짖어갖고 너를 거기 건너가게 한 거, 너희 조상들을 건너가게 한 거를 너는 기억해봐라. 내가 애굽의 하늘을 흑암으로 만든 거를 너는 생각해봐라. 내가 너희 구원을 위해서 못할 것이 무엇이겠느냐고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고대 사람들은요, 그 신에 대한 개념이 이랬어요. 하늘신이 있고 바다신이 있고 땅신이 있고 뭐 해신이 있고 달이신이 있고 지역마다 나라마다 그 신이 있다고 생각했어요. 근데 오늘 하나님 그러는 거예요. 나는 바다도 주관하고 강도 주관하고 하늘도 주관하고 해와 별과 달들도 꾸짖어서 어둡게 만드는 온 세상의 유일하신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우리의 구원은 오직 하나님께 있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지금 우리의 형편이 어떻든 우리가 전심으로 하나님을 믿으면 하나님은 우리를 그 수렁에서 건져내시는 분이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러면서 하나님은요, 내가 너희를 구원해야 하는 이유를 4절부터 9절까지 말씀하세요. 4절부터 9절은요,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에요. 하나님은요, 우리를 당신의 그 거룩한 백성 만드시기 위한 이 계획을요, 창세 전부터 가지고 계셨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택하시고요, 그에게 약속의 아들을 주심으로써 약속하시기를 천하 만민이 이 약속의 아들을 통해서 복을 받게 될 것이라고 말씀했어요. 그리고 신약에 와서 말씀하시기를 그 약속의 아들이 누구냐면 예수 그리스도라고 말씀했습니다. 즉 하나님께서 창세 전부터 저와 여러분을 향하신 계획은 무엇이었냐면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예요. 예수님을 통해서 천하 만민이 하나님께 돌아오는 겁니다. 이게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거예요. 그 계획을 위해서는 반드시 이스라엘이 회복돼야 됩니다. 그 하나님의 계획을 위해서는 반드시 이스라엘이 바벨론의 포로에서 해방돼야 돼요. 왜요? 예수님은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예수님은 다윗의 자손으로 오셔야 됐기 때문입니다. 즉, 이 바벨론에서 이스라엘이 해방돼야 되는 이유는요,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로 오셔야 되기 때문에 바벨론에서 너희들이 해방돼야 된다. 그래서 하나님은요, 내가 건질 능력이 없겠느냐? 이렇게 말씀하시고 그 이후 말씀에 무슨 말씀을 하시냐면 너희를 통해서 구원자가 와야 되기 때문에 너희 나라는 반드시 회복돼야 된다고 말씀하세요. 그러면서 오늘 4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예수님에게 학자의 혀와 학자의 귀를 주셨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에게 학자의 혀를 주신 이유는요, 곤고한 자에게 말로 내가 어떻게 위로할지를 알게 하려 하시려고 학자의 혀를 주셨다고 말씀해요. 그런데 이 학자라는 것을 보면 그 성경 아래에 보면은요, 이렇게 번호가 써 있으면서 2번이라고 번호가 써 있으면서 이렇게 써 있습니다. 제자들 가르침을 받는 자들. 여러분 성경책에도 그렇게 써 있습니까?
네.
예, 제자들 가르침을 받는 자들 이렇게 써 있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이셨어요. 예수님은 누구에게 가르침을 받으실 필요가 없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요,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오직 하나님의 가르침을 받는 자로서 오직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셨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이 예수님의 귀에 날마다 무슨 말씀을 하셨을까요? 무엇을 가르쳐 주셨을까요? 하나님은 날마다 아침마다 예수님의 귀에 가르쳐 주신 내용은요, 너는 내 백성을 구원하기 위해서 네가 대속 제물이 되어야 된다. 내 백성을 구원할 방법은 십자가 밖에 없다는 것을 하나님은 예수님 귀에 날마다 가르쳐 주셨어요. 무엇이 진정으로 죄인들을 구원할 길인지, 무엇이 진정으로 곤고한 자를 돕는 길인지를 하나님은 예수님에게 날마다 가르쳐 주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요, 도살장에 끌려가는 한 마리 양처럼 때리는 자에게 등을 맡기고 수염을 뽑는 자에게 뺨을 맡기고 모욕과 침뱉음을 당하는 그 모욕을 당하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피하지 않으셨어요. 온갖 수치를 당하셨지만 예수님은 그것을 수치로 여기지 않으셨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도우셨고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얼굴을 부싯돌같이 굳게 하셨기 때문이에요. 차돌같이 굳게 하셨다는 거예요. 사람들은요, 예수님을 신성모독죄로 죄인으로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예수님에게 날마다 그 귀에 알려주기를 네가 옳다, 네가 의인이다, 너를 정죄할 자가 없다, 너와 다툴 자가 없다, 이거를 날마다 예수님에게 일깨워 주셨어요. 예수님께서 옳으셨다는 증거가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죄가 없으셨다는 증거가 무엇이에요? 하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을 3일 만에 부활시키신 거예요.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신 겁니다. 하나님께서 옳다 하신 예수님을, 하나님께서 이제 온 인류의 구원자로, 온 인류의 심판주로 세우신 그 예수님을 부인하는 자는요, 옷과 같이 헤어질 겁니다. 좀이 그 옷을 먹듯이 그들은 멸망해버릴 겁니다. 그러나 끝까지 하나님께서 세우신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 말씀에 순종하는 자는요, 영생의 복과 함께 이 땅에서 100배의 복을 하나님 약속해 주셨습니다.
아멘.
오늘 예수님은요, 이렇게 말씀해요. 내가 내 힘으로 십자가 졌다. 내가 순종해서 십자가 졌다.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일깨워 주셔서, 날마다 내 귀에 들려주셔서, 하나님께서 나를 도와주셔서, 하나님께서 내 얼굴을 부싯돌같이 해주셔서 내가 십자가 질 수 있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즉 이 말씀은 뭐냐면요, 너희가 바벨론에서 구원받을 수 있는 비결도 역시 너희 힘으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거기서 해방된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이 할 일은요, 지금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믿고 예수님처럼 순종하는 겁니다. 지금 여러분이 어떤 상황에 있든지요, 거기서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은요, 여러분의 힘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전심으로 믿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겁니다. 오늘 10절에요, 하나님은 그런 자를 찾고 계세요. 예수님처럼 오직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는 자를 찾고 계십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를 찾고 계세요. 여호와를 경외한다는 건요, 여호와를 두려워함으로 존중하는 겁니다. 그런 자가 누구냐? 진정으로 나를 두려워하며 존중하는 자가 누구냐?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하나님을 존중하는 자는요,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게 돼 있습니다. 내가 누군가를 존중하면 그 사람이 말할 때 거기에 귀를 기울이지 않습니까? 그 사람 말에 순종하려고 노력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정말로 나를 경외하는 자가 누구냐? 이렇게 말씀하세요. 지금 우리의 형편이 흑암 중에 있고 빛이 없고 아무 소망이 없을지라도, 캄캄할지라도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다고 지금 약속해주고 계십니다. 그러나 끝까지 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못하고 자기가 불을 만들고 자기가 횃불을 만들어서 그 어둠을 스스로의 힘으로 나오려고 하는 자는요, 영원한 고통 가운데 눕게 될 것이라고 오늘 마지막 말씀에서 말씀하세요. 이거는 영원한 멸망입니다. 영원한 죽음이에요.
이 세상에요, 문제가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남만 있는 인생은 없어요. 우리가 밤이 돼야지만 빛이 선명하게 보이듯이요, 우리 인생의 밤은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특별히 준비하신 시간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그 귀한 시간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똑같이 광야 생활을요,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이 했어요. 그런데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의 차이점은 뭐냐 하면, 문제 앞에서 모세는 하나님 앞에 엎드렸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은요, 문제가 생길 때마다 원망하고 불평하고 죽겠다고 아우성쳤습니다. 우리가 어떤 문제를 만나든지요, 그 문제를 하나님 앞으로 가지고 나오시기 바랍니다. 어떤 문제든지 하나님 안에서 그 문제를 해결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횃불을 만들고 내가 그 횃불을 들고 어둠을 빠져나오려고 하면요, 더 고통 속으로 들어가게 돼 있습니다. 우리가 살 길은요, 하나님 앞에 속히 항복하는 겁니다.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자기 목숨을 얻고자 하면 잃을 것이지만 예수님을 위해서 자기 목숨을 잃으면 얻을 것이라고 하셨어요. 여전히 자신의 힘으로 살려고 하는 자는 죽을 것이지만 예수님의 생명으로 사는 자는 살 것이라는 겁니다. 지금 우리 가족과 우리 이웃과 우리 형제를 구원할 길은요, 십자가뿐이 없어요. 오늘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학자의 귀를 주셨고 학자의 혀를 주셨습니다. 어떻게 곤고한 자를 도울지 우리에게 알려주셨어요. 우리가 할 일도요, 예수님처럼 우리가 하나의 밀알되고 우리가 십자가 지는 겁니다. 그 길뿐이 없습니다. 오직 믿음으로 하나님만을 의지하시고 날마다 우리의 귀에 일깨워 주시고 우리를 도우시는 그 하나님을 친히 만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귀를 여시고 우리의 눈을 밝히셔서 하나님을 보게 하시며 믿음으로 살게 하시고 이 땅에서 정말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그 답이 무엇인지를 알게 하셨으니 감사합니다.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은 생명입니다. 복을 주시기 위함입니다. 평안입니다. 그것을 위해서 먼저 말씀을 받은 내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게 하시며 내가 하나님의 밀알이 되게 하시며 내가 먼저 십자가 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그 길을 걷는 우리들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할 때 우리 가족이 살아나며 우리 형제가 살아나며 우리의 이웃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그 하나님의 일하심을 볼 수 있는 우리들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아버지께 올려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예, 우리 다 같이.